깜빡하고 물건 냅두고 가고 벌렁거리고 이런 게 많아요.
어, 오, 어떻게 하세요?
그렇다고 아줌마가 지금 뭐 돈을 어디다 가지고 퍼가지고 그 집안 문제 해결해주라고 굿할 거예요?
왜요? 누구요?
몰랐네.
무서워.
엄마의 그 태도가 우선 문제란 소리예요. 그래서 솔직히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너무 화가 나요. 비 오는 날 미친 정신 나간 사람같이 보이면 어떡해. 날씨 요정이 인천에 왔습니다.
알았습니다.
<laughs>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선생님?
네, 네.
네.
눌러요?
네.
이거 누르면 될까요?
아니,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휴. 간단한 뭐 이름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사시는 데만 간략하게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저는 인천 사는 30살이라고 합니다.
오, 그래요? 엄청 동안이시네요? 엄청 동안이신데 진짜로?
저랑 나이대가 비슷하십니다.
아, 진짜요? <laughs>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평상시에 특이하다는 말을 간혹 듣죠? 4차원이라고도 얘기를 듣죠?
가끔,
근데 본인은 뭐 때문인지를 모를 거예요. 특이한 사람들이 있어요, 종종.
네,
어떤 사람들이냐면 너무 예술적인 기운이 많다거나 한마디로 진짜 이런 무속의 기운이 많다거나, 근데 본인은 이런 거가 아니고 그냥 진짜 조금 다른 기운이 있어요.
네,
이런 사람들은 나랑 잘 맞는 게 뭔지를 몰라 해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에 집중할 땐 집중력이 되게 잘 나오고 잡생각이 많다가 어떤 한쪽에는 누가 얘기해도 모르고 깜빡하고 물건 냅두고 가고 벌렁거리고 이런 게 많아요.
네. 어, 오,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 귀여울 수도 있는데 본인 스스로는 힘들 거예요.
맞아요.
가만 보면은 안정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본인이 느끼기에 가족도 있고 집도 있고 뭣도 있고 다 있어도 딱 안정된 건 없어요.
맞아요.
근데 나이만 많이 들어가니까 본인이 많이 불안해할 거예요.
그쵸.
본인이 혼자 있는 시간을 혼자 견디기가 좀 힘들어할 때가 있어요. 생각이 많아서.
맞아요.
그냥 와가지고 고향이라도 봐야겠다. 뭐 여기 정리라도 해야겠다. 뭐 해야겠다. 그냥 일거리를 혼자 만들어내는 것도 있어요.
음, 네.
생각이 많다 보니까. 근데 재주 쪽이 정말 많은데요? 정말 재주가 많은 사람이에요. 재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되게 특출난 게 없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하면서도 맞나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나를 못 믿어서.
네. 성격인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있기가 불안하니까 그 가벼운 말장난이라든지 무거운 분위기도 싫어하고 진지한 것도 또 되려 싫어하고, 근데 또 분위기 잡을 땐 또 되게 많이 잡아요.
지금 너무 떨려요.
떨려요? 왜 떨려요?
그냥 되게 뵙고 싶었는데 실제로 네.
진짜요? 아저씨도 비스무리한 집을 고르는 재주가 있다? 자기만의 세계가 딱 있을 수 있는 사람인데 지 세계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일하는 거지 나한테 뭐가 맞는지도 몰라. 아줌마 집도 안정이 안 됐어.
네.
가족들 말하는 거야. 누구한테 힘을 딱 빌릴 사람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의지할 때가 나름대로 오빠밖에 없으면서도 서로 그냥 의지하는 거지 기대거나 이건 아니야. 어차피 내 부모니까 하고 연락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듯 보이고 그냥 기본적인 거라는 것뿐이지 마음에는 아줌마 엄마 아빠 원망 되게 많아요. 왜냐면 안 보여도 되는 꼴을 많이 보였다고 그래. 아줌마의 진짜 속마음이 아닌데도 어거지로 그렇게 하고 사는 게 난 제일 답답한 거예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답답했어. 아줌마가 이 아저씨랑 좋은 듯해도 확신은 없어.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만 때려칠 건 아닌데 그 안에서도 확신이 없고 뭘 해도 확신이 없어. 그냥 불안한데 새롭게 바꾸기에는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답답해가지고 아줌마 나한테 점 보고 싶었고 나 만나고 싶었던 거예요. 제주 쪽으로 가야 되는 사람은 맞아. 내가 이건가 뭐한가 자신이 없는 상태에서 많이 하는 게 난 그게 제일 답답해. 아니 재주 가지고 있는데도 왜 썩히지?
모르겠어요.
아줌마는 나중에 아줌마 거를 하든지 내가 진짜 나만의 그렇게 색깔이 나오는 데서 일을 하고 싶은 거지 남 밑에서 깨작깨작 이렇게 하고 싶은 게 아줌마 꿈이 아니에요.
네.
여기서 하려 그러면 당장 돈 버는 거 아니어도 조금 비스무리한 재주를 조금 더 키워서 나중엔 아줌마가 조금 더 색깔이 많이 보일 수 있는 데 있어야 돼. 왜 그러냐면 예민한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 아줌마는 주변 사람들이 어떠느냐, 주변이 어떤 데냐, 일하는 데가 어떤 색깔이냐, 이게 아줌마한테 영향을 되게 많이 끼쳐.
네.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지금은 그나마 적응을 하고 있는 건 맞아도 여기서 있는 것도 있는 거지만 계속 능력을 키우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네.
이 아줌마 보니까 기분이 비 와서 그런지 좀 그래.
제가 점 보러 가는 걸 좋아했는데 무속인을 하라고.
응. 응. 아줌마는 근데 그런 쪽이 아니야.
다행이다.
대신 꿈도 많이 꿀 수도 있고 이 생각 저 생각 잡생각도 많고 그냥 혼자 있을 때 흠칫 놀랄 때도 있고 뭔가 조금 이상한 이런 건 느껴.
네. 네. 네.
당연히 재주 쪽으로 해야 되는데 남들보다 예민하고 조금 특이한 게 있어야지 당연한 거지. 아줌마 근데 그쪽은 아니야. 그런 쪽이면 내가 재주를 왜 키우라 그래요? 아줌마 보고 방울 붙이들고 하라 그러지? 내가 볼 때는 여기 집안의 문제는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집안의 문제를 해결해 놓으면서 빌려줘야 되는 사람은 맞아. 근데 딱 그 정도인 거지 아줌마가 이런 쪽에 와가지고 할 사람은 아니야.
아줌마네 집에 일찍 죽은 남자가 누구예요?
일찍 죽은 남자?
아빠 쪽에 집안 사람들하고 아빠랑 연락 잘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쪽에 있는데 아줌마가 모르는 거거든? 그 평범한 집은 아니야. 가족들이 다 뿔뿔이 흩어져 있어.
연락을 안 해요.
그런 걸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연락을 아무리 안 하고 살아도. 영향이 온단 말이야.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 놓고서 가야 되는 건 맞아. 그렇다고 아줌마가 지금 뭐 돈을 얻다 가지고 퍼가지고 그 집안 문제 해결해 주라고 굿할 거예요?
아니요.
대신 마음을 조금 자꾸 빌고 가야 되는 사람은 맞아. 대신 해결을 해줘야 되는 사람이라는 것만 알고 살아요. 아줌마가 옛날에 꿈꿨을 때 어떤 할머니 본 적 있어요?
모르겠어요. 꿈을 너무 많이 꿔요.
아줌마보다 나이 좀 더 많은 할머니? 그런 할머니를 보면은 아 그냥 할머니인갑다 하고 넘겨요.
왜요? 누구예요?
물러내.
무서워. 조상님이에요?
너 무당해라 오는 신은 아니고 조금씩 이렇게 알려주려고 나오는 건데 그걸로 겁먹진 말란 소리예요.
네. 저를 도와주시려고 나오시는 거예요?
도와주려고 나와도 거기가 힘이 없으니까 아줌마가 거기를 먼저 풀어내줘야지 힘을 써주는데 뭔가 일러줄 게 있어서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될 때가 있어.
음,
너무 자세히 알려고 하지 마.
네.
응.
저희 엄마도 하다가 안 했어요.
응. 완전한 조상이라기보다는 신? 조상? 이런 쪽에 가까운 할머니는 맞아요.
네.
근데 아까 애기씨가 마지막에 얘기했잖아요. 어슬렁 어슬렁 거린다는 거는 신들이 주변에 있어요. 근데 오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하다가 말아버렸으니까. 엄마든 이 문제를 뭔가 정리정돈을 해놓고 나야지 그쪽에서라도 여기에 힘을 써주고 뭐 해줄 수 있는 거고, 당연히 신을 모시다가 엎으면 신벌전이 이게 생각보다 심하거든요. 씨가 왜 직격탄을 아직 안 받는지 알아요? 아직은 그래도 엄마가 있잖아요. 엄마가 나이에 비해서 몸이 좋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엄마도 돈을 벌어도 돈을 모을 수도 없고 되게 불안정하게 사셔요, 엄마가. 바람을 딱 직격탄으로 엄마가 맞고 있으니까 그나마 덜한 건데 여기가 영향이 안 오진 않아요. 신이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 집이 있어요. 있는데 지금은 씨가 무당을 할 그게 아니에요.
엄마가 그거 그만두고 하기 싫은 것도 있고, 나중에 저희가 결혼하면 이제 그게 싫은가 봐요.
응. 응. 그럼 애시당초 안 받던지? 이런 신벌전이든 뭐든 이런 얘기가 나올 때는 냉정하고 강하게 말해줄 수밖에 없어요. 엄마는 선택할 의지 그게 없어요. 이 길은 가자 그러면 가야 되는 거고 네가 아니라 그러면 아닌 거지 인간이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것부터가 우선은 어른들이 내려다볼 때 괘씸한 거예요. 네가 신을 가지고 노니? 기만하니? 그래서 되게 날이 바짝 서 있어요. 여기가 당장 하는 것보단 정리정돈을 해주는 게 먼저예요. 근데 엄마한테 이 부분은 가 정리정돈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럴 때가 제일 답답하고 아까 애기씨가 기분이 안 좋다 그랬잖아요. 예전에 한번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얘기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이게 나이가 지극히 드신 분이 신을 받고 신을 모셔야 된다는 거 알면서도 외면할 때 이렇게 자식들이 힘들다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애기씨가 너무 막 화가 난다고 한 적이 있거든요. 엄마의 그 태도가 우선 문제란 소리예요. 엄마 신 그렇게 오래 모시지 않았어요. 되게 짧게 모셨어요. 근데 또 문제가 뭐냐면 신을 이렇게 마지막에 정리할 때의 과정 역시도 일반적인 과정으로 한 건 아니에요. 자세히 알아요?
아니요, 저는
제가 살짝 그 작은 모습을 봤는데 엄마가 신을 모시고 있을 때 신당에 가본 적이 있어요?
같이 살았어요.
같이 살아서 기억이 나요? 넓지 않은 작은 방 하나가 보이거든요. 다 다르지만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상 같은 걸 모셨나 봐요. 뭐 장군님 상, 무슨 할머니 상, 이런 불상처럼 상.
어, 맞아요.
그렇듯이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걸 모시고 나서 정리를 해버리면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소리예요. 처음에는 기도를 해서 안정을 시켜놓고 나서 그때 가서 모시면 모셔야 되지 처음부터 내가 끝까지 감당할 수가 없는데 이것저것 사가지고 거기다 넣어놓으면 어쩔 건데요. 그래서 솔직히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너무 화가 나요. 보긴 봤는데 점을 그렇게 잘 봤다고 할 수도 없어요. 엄마 자체가 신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하다가 받은 거거든요. 엄마 옛날부터 알았어요. 긴가민가한 상태에서 받다 보니까 옳은 신이 누군지 누가 아닌지 잘 확 몰라요. 솔직히. 이거는 엄마가 해결을 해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이런 무속을 무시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하지만 본인은 이런 집안에 문제가 있다는 걸 감안하고 내가 마음이 힘들면 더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본인이 신을 받을 수가 아니에요. 이미 신벌전으로 뒤집어졌는데 누가 신을 받을 건데요? 본인도 신을 기만하거나 얕잡아보는 행동하면 안 돼요. 엄마처럼 똑같은 행동을 하면 본인도 괜히 미움을 사는 거예요. 점을 보는 게 재밌다고 좋다고 해서 가볍게 얕잡아보고 다니면 안 되는 사람이었.
그래서 그 말 듣고 한 번도 안 갔거든요. 무서워서.
정말 중요한 문제라든지 조금 진중한 마음으로 가야 되지 그냥 순간 재미가 있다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왜냐면 본인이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걸 알잖아요. 이모 할머니가 살아계세요?
네,
연세가 조금 있어요?
네.
거기가 만약에 이제 건강이 더 악화되거나 이제 이모 할머니가 이 세상에 안 계시면 이제 집안의 문제가 그때 심각해질 거예요.
어떡해요.
이거는 보다 어머님이 해결해 줘야 되는 문제예요. 뒤집어지는 신을 정리정돈해 줄 건 필요해요.
엄청 그게 되게 어렵죠.
당연하죠. 이거를 알기 때문에 오늘 애기씨가 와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 솔직히.
알겠죠? 내가 굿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내 친가 외가가 오는 거예요. 근데 엄마는 엄마의 외가가 이미 신이거든요.
네,
근데 본인이 굿한다고 해서 그쪽을 다 해결할 수가 없어요. 엄마가 직접 엄마 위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엄마는 지금 돈, 굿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태도가 문제인 거예요. 무당을 하려고 해도 나한테 안 좋은 기운이 있으면 우선 그걸 없애던지 집안을 정리정돈을 하던지 이러고 나야지 진짜 맑고 깨끗한 신들이 내려오는 거지, 갑자기 맑은 신이 와가지고 막 이런 거 없어요, 세상에.
네, 네,
근데 본인은 지금 그 엉켜있는 기운 때문에 본인이 꿈자리가 어수선한 거고 꿈을 꿔도 백발백중이 아니에요.
네.
이 안 좋은 기운 엉켜있는 걸 해결을 해줘야 되는 게 먼저인 거예요. 이런 사람들 점 보는 게 왜 애기씨가 기분이 속상하냐면 올해 운세, 내년의 운세, 말년의 운세, 무슨 운세가 먹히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큰 틀의 문제 안에 갇혀 있다 보니까.
아, 그럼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다기보다는 원래 이때쯤이면 좋아져야 되는데 그렇게 크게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조금 그나마 안정?
아, 제가 이번에 30 되고 조금 뭔가 조금은
조금 그래도 안정은 됐어요. 근데 좋은 게 좋게 아직도 썩 오진 않아요.
그냥 조금 사람 사는 것 같다 이런.
네. 원래 근데 이 문제가 아니었으면 본인은 조금 더 살만했을 거예요.
음,
그 차이가 있어요. 엄마를 조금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제가 잡아주겠다는 소리가 아니고 그 당시에 그게 옳은 선택이지 않다, 잘못된 선택이다 하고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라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엄마가 이런 무속에 돈을 꽤 많이 썼어요.
음,
마음이 참 그렇네요. 오늘은.
좀 어떠셨는지 먼저 한번.
네네.
너무 좋았어요.
<laughs> 저도 좋았어요. 저도 좋았는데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꼭 같은 문제가 아니어도 나는 열심히 발악을 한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상황이 나아지지가 않지? 왜 이렇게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지가 않지? 이렇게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도와주지 않으면 남들보다 조금 더 그냥 악바리로 그냥 조금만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본인이 여기에서 휘둘리면 안 되고요. 지금 다 어디서 누가 막 신받자 그러면 받으면 큰일 납니다.
네. 아니, 저는 네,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흔들리지 말고 우선 해결할 것부터 하고, 알겠죠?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이분은 다음에 한번 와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어.
어,
다시 초대를 한번 해주세요.
너무 좋은데요?
이분한테 한번 더 오고 싶네요.